안녕하세요, 블랙다이아몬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강한 주식투자 이 강 주식 종목 잘 사고 파는 방법 이 편으로 지난 일 편에 이어 진행하겠습니다. 일 편 영상에서 적절한 손절가는 어떻게 정하는가 라는 질문과 함께 영상을 마쳤습니다. 적절한 손절가는 투자자들이 세우는 기준마다 다를 것입니다. 그 기준이 되는 몇 가지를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손절은 연습이 많이 필요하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물론 손절하기 앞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분할 매수가 나쁜 방법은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 확실히 주가가 오를 것 같은 경우에만 활용하고 주가가 불확실한 경우에는 최악의 경우 끝도 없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방법으로 주로 대응합니다. 특히 큰 상승 없이 횡보하고 있는 변동성이 적은 종목에는 분할 매수를 활용하고 큰 상승이 여러 번 발생하는 변동성이 큰 종목에는 손절을 주로 활용합니다. 손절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분할 매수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매수를 할 경우에는 매수하기 전에 계획을 세우고 들어가야 합니다. 먼저 제가 분할 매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을 천 원에 십 주를 매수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매수 금액은 만 원이 됩니다. 총 투자 금액이 만 원이 되며 총 잔고도 만 원이 됩니다. 이때 평단가는 천 원이 되죠. 그리고 이때 매수했던 금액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하면 총 잔고는 구천오백 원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이때 처음 매수했던 수량인 십 주만큼 추가로 분할 매수를 하여 평단가를 낮춥니다. 그렇게 되면 구백오십 원에 십 주를 매수하여 구천오백 원을 현재 총 잔고인 구천오백 원에 더하게 되어 새로운 총 잔고가 만 구천 원이 됩니다. 총 투자 금액은 처음 투자했던 만 원과 분할 매수할 때 투자한 구천오백 원을 더한 만 구천오백 원이 됩니다. 만 구천 원은 만 구천오백 원의 구십칠 점 사삼 퍼센트가 되며 이는 저의 수익률과 같습니다. 그리고 평단가는 천 원에서 구백칠십오 원으로 낮춰집니다. 즉 주가의 현재가 구백오십 원에서 구백칠십오 원까지만 도달하면 본전으로 온다는 의미입니다. 평단가를 매수했던 금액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춘 이유는 다시 말해 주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해 구십오 퍼센트가 된 수익률을 낮은 금액에서 추가 매수하여 구십칠 점 사삼 퍼센트로 높인 이유는 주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 회복하는 속도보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 회복하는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높인 상태에서 주가가 오 퍼센트 회복해 원래 자리로 돌아오게 되면 이 점 삼칠오 퍼센트 정도 추가 수익을 보게 됩니다.
오 퍼센트 하락한 종목은 본래 상태로 회복하려면 약 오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해야 하기 때문에 빠른 상승을 위해 평단가를 현재가와 비슷한 가격으로 낮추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느린 종목 같은 경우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까지 회복하려면 약 두 달 이상 걸리기도 하고 이 점 오 퍼센트 회복하고 바로 계단식 하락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합니다. 또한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까지 한 달 이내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하기도 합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 이후 평단가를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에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하락이 발생한다면 주가는 처음 샀던 가격에 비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될 것이고 현재 저의 수익률은 총 투자 금액의 구십이 점 오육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 이때 다시 현재 보유 주가 수량만큼 두 번째 분할 매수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만 팔천 원이 총 잔고 금액인 만 팔천오십 원에 더하게 되어 총 잔고 금액은 삼만 육천오십 원이 됩니다. 이에 평단가는 총 투자 금액인 삼만 칠천오백 원에서 사십 주를 나눈 가격인 구백삼십칠 점 오 원이 됩니다. 구백 원 가격이 구백삼십칠 점 오 원만 넘게 되면 본전이 된다는 뜻입니다. 주가가 하락 후 회복한다는 확신이 있는 종목에는 평단가를 매수했던 금액으로부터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맞추고, 반대로 주가가 하락 후 회복하지 않고 지속 하락할 것 같은 종목에는 매수했던 금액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하락하면 손절을 합니다. 이 부분은 본인 투자 성향에 맞게 설정하면 되지만 하락세인 종목에 분할 매수를 하면 오 회는 물론 십 회 분할 매수까지 하게 되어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며 결국 나오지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신용대출도 하고 더 이상 분할 매수할 자금이 없어 오랫동안 큰 금액이 마이너스로 묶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더 나아가 운이 아주 나쁠 경우 상장 폐지가 발생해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에 맞는 금액만큼 설정하고 분할 매수를 하고 더 하락할 경우 손절을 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 것이며 건강하게 주식 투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무모하게 버티다 조금만 잃고 나올 수 있는 것을 아주 크게 잃으면 안 되니까요. 만약 손절이 안 된다면 주식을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 회를 넘기지 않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지점에서 미련 없이 손절을 합니다. 제 블로그의 일지를 보게 되면 여섯 종목 정도 삼 회 정도 분할 매수를 하여 빠져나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운이 나빠 지속 하락해 회복을 하지 않았을 경우 크게 잃었을 수도 있습니다.
종가 종목을 실험하는 목적도 있었지만 좋은 종목이라 믿고 무작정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삼 퍼센트로 낮춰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주식 입문자 분들이라면 웬만해선 분할 매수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다른 좋은 종목을 골라 잃은 것만큼 회복하는 것이 빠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손절만 할 경우 계속 손절해 손실이 쌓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 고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고 종목을 보는 안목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을 봐도 공부를 해도 스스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을 모르고 종목 보는 안목이 없다면 주식을 하면 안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런 분들이 종종 리딩에 빠지고 좋다는 검색식을 거금들여 사들이고 사기꾼들의 술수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은 연습이 중요합니다. 마이너스에 돌입했을 때에는 투자자의 심리상 손절하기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계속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추가 하락으로 큰 손해까지 보게 되죠. 그래서 손절이 중요합니다. 손절하는 첫 번째 방법은 매수할 때 임의의 숫자를 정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정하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 올 때까지는 홀딩을 합니다. 수익이 날 경우에는 수익 봤을 때의 계획을 세워 지킵니다. 수익 봤을 때 계획은 손절 방법 이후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하는 두 번째 방법은 과거 차트를 활용해 기준을 잡는 방법입니다. 전고점 또는 전저점을 기준으로 잡는 방법입니다. 전고점을 넘어 상승세를 잡고 있을 경우에 전고점까지 내려올 경우 전고점에서 손절하는 방법입니다. 반대로 저점에서 매수를 했을 때 전 저점을 깨고 내려갈 경우 전저점에서 손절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보조지표를 활용해 손절하는 방법입니다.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오, 십, 이십 또는 육십 선 중 자신에 맞는 기준을 선택해 손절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보조지표 중 볼린저 밴드 등의 저점에 도달 시 손절하는 방법 등 여러가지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매물대를 활용해 매물대 도달 시 손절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에 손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본인에 맞는 기준을 정해 매매 계획을 세워 실천하면 됩니다. 이제 손절의 중요성을 파악했으니 수익 시 대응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매수하여 계좌에 수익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매도하지 못해 결국 본전으로 돌아오거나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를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상승 중인 종목이 고점인 줄도 모르고 더 오를 것이라는 욕심과 막연한 희망 때문에 버티다 영으로 돌아오는 경우, 반등하겠지라는 생각에 손절하지 못하고 계속 버티다 마이너스가 늘어나는 주식 계좌를 지켜보는 일이 자주 있었을 것입니다. 이럴 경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매수할 때 매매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즉 매수 전에 수익을 보고 있을 때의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 수익 퍼센트를 미리 정하는 것입니다. 종목을 검토한 뒤 변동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면 오 퍼센트의 수익을, 큰 변동이 없으면 이, 삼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이에 도달했을 때 매도하는 계획입니다. 이 계획은 금방 돌아오는 주가에는 효과가 있지만 잠재력 있는 종목들 중 큰 상승을 주는 주가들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다음과 같은 방법을 활용합니다. 변동성이 큰 종목의 경우 일 퍼센트 상승 후 하락하면 영 점 삼오 퍼센트 본전에서 손절을 합니다. 이 퍼센트 상승 시에는 일 퍼센트로 돌아오기 전까지는 홀딩을 하고 일 퍼센트에 도달하면 손절을 하여 일 퍼센트 수익을 봅니다. 오 퍼센트 상승 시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 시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오며 그 외에는 며칠이 되었던 홀딩을 유지합니다. 이후 십 퍼센트 상승할 때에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버티고 십오 퍼센트 상승 시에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지켜봅니다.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시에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버티고 고점에서부터 마이너스 칠 퍼센트 도달 시 익절을 합니다. 저는 이 같은 방법을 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이며 이동평균선을 매도 시점으로 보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상승 후 이십이평선 도달 시 일정 수량 또는 전량 매도하는 방식입니다. 이십이평선 이외도 오, 십, 육십 등도 활용하고는 합니다. 물론 주가는 매일 변동을 주기 때문에 변동될 때마다 계획을 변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좋은 계획은 매수 전에 세우고 그 계획대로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손절가를 계속 바꾸면 손절을 못하고 계속 마이너스 되어가는 것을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지지선과 저항선으로도 기준을 잡는 방법입니다. 주가가 전고점 도달 시 익절, 전저점 도달 시 손절하는 방법, 위 매물대 도달 시 익절 또는 아랫 매물 도달 시 손절하는 방법입니다. 이를 이용하는 이유는 하나의 기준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아무도 이십이평선에서 반등을 줄지, 육십이평선에서 줄지, 매물대에서 줄지 또는 전저점에서 줄지 모릅니다. 따라서 기준을 세우고 자신이 만족할 만한 계획을 세워 매수하고 적정선에서 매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익인데 매도를 못해서 본전으로 온다면 그것은 결국 영 퍼센트의 수익, 즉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 큰 손해를 피하기 위해 매매 계획을 세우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 매수하기 좋은 위치와 그렇지 못한 위치, 그리고 손절하는 방법과 수익 시 익절하는 방법을 다뤄봤습니다. 자신의 기준에 맞게 매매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보다 건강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후 세력의 움직임과 추천 종목의 단점에 대해 다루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건강한 주식투자 주식 종목 잘 사고 파는 방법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